저는 태어날 때부터 불우한 아이였습니다. 돌도 채 지나지 않았을 때 부모님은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아기였던 저는 그날부터 할머니 품에서 자라야 했습니다. 할머니는 젊었을 때부터 몸이 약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를 키우기 위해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하셨죠. 허리가 굽은 채 힘겹게 걸으시면서도 제가 할머니를 바라볼 때면 항상 따뜻한 미소를 지어주셨습니다. 그 미소 뒤에 숨겨진 고통을 어린 마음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가지고 싶은 게 많았습니다. 친구들이 자랑하던 반짝이는 학용품, 새까만 운동화, 비싼 장난감들. 하지만 저에겐 그런 것들이 없었죠. 대신 할머니가 고물상에서 구해주신 낡은 물건들로 버텼습니다. 새 신발이 필요할 때마다 나는 할머니가 아닌 운동화 바닥이 더 버텨주길 바라며 실밥이 너덜너덜해진 신발을 계속 신었습니다. 친구들이 맛있다고 자랑하는 간식을 보면 배가 고파도 아무렇지 않은 척했습니다. 나 이런 거 안 좋아해. 사실은 먹고 싶었지만 할머니에게 이거 사달라는 말은 끝내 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친구 집에 놀러 갔다가 친구 어머니가 내 신발을 보시고는 안쓰러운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아들이 신던 신발을 주셨죠. 친구가 몇 번 신던 운동화였지만 나에게는 보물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신발을 꼭 껴안고 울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저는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돈을 벌어 다시는 이렇게 부끄러운 기분을 느끼지 않겠다고. 중학생이 되자마자 신문 배달을 시작했습니다. 새벽 4시면 일어나 자전거에 신문을 가득 싣고 동네를 돌았죠. 겨울이면 손이 꽁꽁 얼어 감각이 없어졌고 여름이면 땀에 흠뻑 젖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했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자마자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방과 후 곧장 편의점으로 달려가 새벽까지 일했습니다. 졸린 눈을 비비며 공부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대학에 갈 수 없다는 걸 알면서도 끝까지 했죠. 결국 대학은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생활비도 벌어야 했고 더 이상 할머니께 의지할 수도 없었습니다. 20살이 되자마자 공장에 들어갔습니다. 하루 종일 기계 소리가 울려 퍼지는 곳에서 땀 흘리며 일했습니다. 손에 기름때가 묻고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팠지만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일하자 내 성실함을 좋게 봐준 사장님이 공장 사무실에서 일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하셨습니다. 처음으로 책상에 앉아 하는 일을 맡게 되었죠. 그렇게 조금씩 나아지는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늘 저에게 가혹했습니다. 28, 저에게 형처럼 따랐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려운 형편을 알면서도 항상 밥 한 끼라도 더 챙겨주던 사람이었죠. 그 형이 좋은 사업을 한다며 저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거 잘 되면 우리 같이 돈 벌 수 있어. 저는 단 한순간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모아둔 돈 5천만 원, 내 전 재산을 형에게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형은 사라졌습니다. 연락도 닿지 않았습니다. 돈도 믿음도 모든 게 무너졌습니다. 하루하루가 버티기 힘들었습니다. 너무 절망스러워서 진심으로 죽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죽을 용기가 있다면 그 용기로 다시 살아보자고. 그날부터 저는 다시는 돈을 잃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방법을 찾기 위해 미친 듯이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책을 읽었습니다. 주식, 투자, 경제 관련 서적을 닥치는 대로 읽었죠. 마치 생존이 걸린 문제처럼. 그렇게 몇 달, 몇 년을 공부하면서 조금씩 시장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감이 아니라 원칙을 세우고 투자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부터는 무조건 계획대로 움직이겠다고. 2013년 2월부터 매달 200만 원씩 QQQ에 투자했습니다. 원칙을 세웠죠. 시장이 20% 하락하면 QQQ의 10%를 팔아 TQQQ를 사들였고 5% 추가 하락할 때마다 같은 방식으로 매수했습니다. 그렇게 10년이 흘렀습니다. 쉽지 않았죠. 특히 2020년 코로나가 터졌을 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시장이 폭락했고 내 계좌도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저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남들이 손절할 때 저는 월급에서 모아놓은 돈을 추가로 투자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시장이 회복되면서 내 계좌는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습니다. 2023년 2월 저는 그동안의 자산을 확인했습니다. 4억 4천만 원을 투자한 결과 계좌에는 10억 원이 넘는 돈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숫자를 보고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그냥 묵묵히 투자했을 뿐이었습니다. 특별한 재능이 있었던 것도 운이 좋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원칙을 세우고 버텼을 뿐입니다. 저는 더 이상 가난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돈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필요하면 언제든 일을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선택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저는 더 큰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서가 아니라 저처럼 어려운 아이들을 돕기 위해서죠. 부모를 잃고 가진 것 없이 시작한 아이들이 절망 속에서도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그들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많은 걸 빼앗긴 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제 인생을 되찾았습니다. 그때 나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 결국 너도 행복해질 수 있어. 그리고 언젠가 저처럼 어렵게 살아가는 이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을 겁니다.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돈이 없어서 꿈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저는 끝까지 달려갈 것입니다.